When I'm by your side, taking me higher, but fall you down, go down. You say you wanna get away, you wanna take me all the way. Might get burned if you get closer to the sun. I want ya. We can burn together, fading into one another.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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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don't you know you're still heaven for me, baby? We could run free if you do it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 Never mind all our worries. If you do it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
<clears throat> 음, 음,
My deepest of secrets, trust you to keep 'em. Hiding the words that I cannot say. I got what you wanted, I got what you needed. It's all in the way you say my name.
음.
Might get burned if you get closer to the sun. I want ya.
추천 감사합니다.
Together, fading into one another.
팔로우 감사합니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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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어디 보자.
You're still heaven for me,
잠시만요.
free if you do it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 Never mind all our worries. If you do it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 If you do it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 Never mind all our worries. If you do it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
아, 아, 나 그냥 띄우면 안 되겠다, 이건. <laughs> 아, 음.
음, 어제 하던 거 일단 계속 해야겠죠, 이거? 이거. 이게 뭐냐면 제가 어제 힘들게 <laughs> 유튜브 보고 만든 건데, 아, 이거 만든다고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이게 어, 몇몇 분들은 아실 건데, 이거 이렇게, 아씨, 아, 되져라! 되져라! 이게, 이거 화살을 이쪽으로 맞추면은 불 켜지면서 문이 열리는 건데, 이거 봐요. 이거거든? 이거 진짜 어제 진짜 힘들게 만들었어, 내가. 아, 이거 하면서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제가 원래 지금 이거 마크를 하고 이게 태블 피씨인데 어제 태블 피씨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폰으로 영상 보고 다시 그 메뉴창 나가서 마크 들어가서 마-, 만들고, 이거를, 야, 이거 하는데 한 두 시간 걸렸나? <laughs> 폰으로 해가지고 심지어. 아, 죽는 줄 알았지 진짜. 아, 어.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일단은 저 돌산에 좀 가서 돌을 캐가지고 일단 성벽 어느 정도는 다 채워야 돼. 다 쌓아야 돼. 응. 아이씨. 어, 안 죽었네? 맞아, 이 shader, 이 shader 어때요, 이거? 이거. 이게 원래 제가 그 shader를 두 개를 적용하려 했는데, 그, 이거는 유튜브에서 그 다운받아서 한 건데, 이게 에스이피였나? 에스에스였나? 아무튼 그 제가 그 진짜 그 좋아하는, 예전부터 좋아하던 그 shader인데, 아이고. 예전에는 그 마인크래프트 마스터 그 곡괭이 아이콘 어플 있죠? 그걸로 다운받았어요. 근데 그게 이상하게 호환이 안 되더라고? 업데이트 되고 나서.
그래서 유튜브로 찾아서 했는데 어, 괜찮네요. 다시 봐도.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서버 팩인데 그 예전에 로트 서버라고 로트 서버라고 있는데 그 로트 서버가 팩을 공유한 적이 있어요. 그 밴드에서 이게 리-, 그 shader를 아니 리소스, 리소스인가 텍스처인가 그게 무기인, 무기랑 뭐 흑요석 뭐 다이아검 이런 거 있죠. 무기 뭐 방어구는 아니고 아무튼 그 블럭들 이런 거를 뭐 텍스처를 바 아이씨. 아, 한번 자야겠다 이거. 이거 한번 자야겠죠? 아, 이거 아우, 잠을 네 번, 어, 네 번이나 안 자서 이거 팬텀이 생기네. 팬텀이 그 잠을 세 번 안 자면 생기는 거잖아요. 아이씨. 아, 근데 shader, 아우, 야, 렉이 걸리긴 걸리네. 아이고. 들어가 제발. 지옥 말고 오케이. Oh my god. Oh no. 아이 수선활이잖아. My 활, my bow. 화살. 이 없네. 아, 있구나 나한테. 음, 오래 걸려. 야이씨 미친. 아, 팬텀 왜 이래 많아. 장난 아닌데. 야, 팬텀 때문이야 설마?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됐어. 아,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내가? 리소스 그 텍스처까지 얘기했나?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잠깐만. 아, 아무튼 아, 저 치고 좀.
아, 곡괭이 새로 가져와야겠다. 이게, 아, 잠깐만. 이게 수선 붙고 효율 뽀에다가 경고 쓰리에 이게 희귀품종이 쓰리거든요? 아, 이게 근데 내가 저번에, 아, 이거 수리하려다가 이게 비, 너무 비싸서 안 되더라고, 이게. 잠깐, 다이아 다 저기 넣어놨나? 다이아가 분말이고. 어, 어디 갔지? 나 다이아가 어디 갔냐? 저기 있나? 위에 있나? 제이와이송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디 갔지? 잠깐만. 내가 이거, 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어, 여기 있네. 아, 일오 뭐야? 일오사칠 뭐지? 아무튼 어서오세요. 오신 분들 그 구독과 그 팔로우 뭐 추천 이거 좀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거 렐름 서브인데 이거 렐름이라서 이게 아마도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게 안 돼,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렐름 그 어드분한테 허락도 받고 허-, 어드분이 또 이거 링크는 이게 또 공유를 하면은 제가 추방당할 수가 있어서. 예? 로켓 버튼이요? 뭔 소리지? 이게 그리고 그 화란 서버인가? 아, 화란 서버다. 맞다. 이거 화, 아이고, 봐요. 화란 서버 그 한 분들만 그 입장이 가능해서 어떻게 보면 이거 화란 서버 렐름이거든요. 화란 서버가 이제 예전에 엄청 그 큰 대규모 서버였잖아요. 근데 거기서 그 한 올해였나 이천십팔 년이었나 그때 플랜시아로 합병이 되고 나서 또 그렇게 하다가 한 몇 달 지나서 이게 뭐지?
서비스가 종료됐었나? 아무튼 그랬어요. 네? 음, 뭔 소리야? 로켓 버튼. 어, 아무튼. 근데 그 이후로 그 플랜시아 서버가 열린다 놓고 안 열렸는데, 심지어 그 뭐지, 아이언님이었는데 아이언님이 그 밴드를 그 뭐지 팔았어요. 팔았는데 그 이후로 일단은 그게 지금은 뭐지? 지금 그 밴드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 예전에 이게 지금 플랜시아 밴드가 이걸로 바뀌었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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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밴드예요. 이 밴드. 이 밴드가 예전 그 플랜시 플, 플랜시아 밴드, 플랜시아. 그 전에 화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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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버 밴드. <laughs> 예. 이건데, 아 이게 암호화폐로 바뀌고 이게 아 예. 구독 팔로우 추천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 렐름이에요? 이거가 안 될걸요 아마? 어, 추천 구독 팔로우 감사합니다. 안 될 거예요 아마. 아, 뭐야 이거? 에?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잠시만요. 아 됐다. 안 될 거야 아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도 이 렐름에서 시참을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돼요. 그, 구, 구스님, 그냥 어드님, 어드분이 구스님인데 그분이 허락이랑 그, 어, 마크 닉네임을 추가해야지 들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걸로 안 해주시면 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안 해주실 확률이 높죠 이게. 이 렐름에서 새로 한번 일어났었는데 그 이후로 아무나 막 안 들려보네요 이게. 저도 렐름이 하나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그 기간이 만료돼서 아니었는 것 뿐인데 그걸로도 할 수 있으면 하고 싶죠. 네. 일단 하던 거 계속 할게요. 아, 음, 자, 이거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야, 뭐야 어디야? 정리가 정리해야지 일단. 어. 일단은 아무데나 잡템은 뭐. 아이고, 여기다 넣어, 넣, 넣, 넣어놓고.
사탕이요? 그 스트리머한테 그 쏘는 거 말하시는 건가? 아니, 제가 그 사탕 받는 거야? 제가 사탕 받는 거 말씀하시는 거면은 잘하실 텐데. 아, 제가 사탕 받는 거요? 그거 그거 시청자분들이 그 보면은 상점에서 스트리트 게이머 상품 상, 상점에서 그 사탕 충전할 수 있어요. 그걸로다가 이제 그 이거 스트리머한테 그 쏘는 거죠. 그냥 후원 같은 거. 유튜브나 아프리카에 따지면 별풍선. 유튜브는 뭐 후원. 음, 이거 저 지금 실시간이잖아요. 실시간 말고 이따가 이거 실시간 끄고 녹화로 좀, 아니, 녹화 영상 올릴게요. 녹화 영상. 아, 아, 아무튼 그 이거 일단 이거 끄고 녹화 영상 올릴게요. 녹화 영상 유튜브에, 제 유튜브에. 이따가 예, 보면 될 것 같고요. 이따 아마 저녁 저녁쯤에 이거 실시간 한번 더 할 것 같은데.